임영웅의 하프타임 쇼, 상업적 대성공, 특별 상영회 및 독특한 특권으로 한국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역사적인 이정표를 세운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최근 한국 엔터테인먼트 산업에서 큰 주목을 받고 있는 임영웅의 하프타임 쇼와 그의 영화 I am Hero, The Stadium에 관한 이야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이번 이벤트는 팬들과의 특별한 연결고리를 만들어냈을 뿐만 아니라 한국의 문화 콘텐츠 산업에 중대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번 글에서는 임영웅의 하프타임 공연, 특별 상영회, 그리고 그의 음악이 가져오는 사회적 영향까지 다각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임영웅의 하프타임 쇼, 한국의 슈퍼볼을 넘어서는 감동의 순간. 지난주 임영웅은 하나은행 자선축구 경기대회에서 하프타임 공연을 진행했습니다. 이 공연은 단순한 음악 공연이 아니라 팬들과 함께하는 대규모 축제의 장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언론은 이 공연을 한국의 슈퍼볼 하프타임 쇼에 비유하며 임영웅이 전하는 메시지와 음악의 힘을 강조했습니다. 실제로 하프타임 쇼는 축구 경기 중 가장 많은 관객의 이목을 집중시키는 순간이기에 임영웅이 이 자리에서 팬들과 소통하며 감동을 전하는 것은 큰 의미가 있습니다. 하프타임 쇼는 임영웅의 히트곡 히어로로 시작되었습니다. 그가 무대에 등장하자마자 관중들의 환호성이 터져나왔고 이어서 신곡 홍을 비롯한 다양한 곡들이 공연되었습니다. 삼만 사천 명이 넘는 팬들이 함께 응원봉을 흔들며 임영웅과 하나가 되어 공연을 즐겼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단순한 음악 공연을 넘어 임영웅이 팬들에게 주는 특별한 경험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번 공연에서는 임영웅의 열정적인 무대와 함께 사회적 메시지가 전달되었습니다. 자선축구 경기라는 의미를 강조하며 수익금의 일부가 사회적 취약계층을 돕는 데 사용될 것임을 알리는 데 주력했습니다. 이러한 행사는 단순한 엔터테인먼트를 넘어서 사회적 책임을 다하고자 하는 임영웅의 의지를 잘 보여줍니다. 특별 상영회, 다시 떠오른 박스오피스의 기적. 임영웅의 하프타임 공연과 동시에 그의 영화 I am Hero, The Stadium 내 특별 상영회가 시작되었습니다. 이 상영회는 많은 팬들의 관심을 끌었고 첫날 만에 박스오피스 육 위에 오르는 기록을 세웠습니다. 개봉 오십 일이 넘은 영화가 다시 재진입한 것은 팬들의 뜨거운 응원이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특별 상영회에서는 미공개 영상이 포함되어 있어 팬들의 기대를 더욱 높였습니다. 상영회에서 공개된 새로운 콘서트 라이브 영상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고 그 결과로 박스오피스에서의 기적적인 성과를 이끌어냈습니다. 관객들은 이 특별한 경험을 통해 임영웅과의 유대를 더욱 깊이 느낄 수 있었습니다.
영화가 상영된 날, 팬들은 다양한 방식으로 임영웅을 응원했습니다. 예를 들어 두 번 관람한 팬들은 하나는 스티커로 사용하고 또 하나는 보관하겠다는 의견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팬들의 반응은 임영웅에 대한 애정이 얼마나 깊은지를 잘 보여줍니다. 팬들은 임영웅의 음악을 사랑하고 그와 함께하는 순간들을 특별하게 기억하고 싶어 합니다. 임영웅과 궤도님의 특별한 우정. 한편 임영웅의 또 다른 별명인 부주덕후로 알려진 궤도님은 이번 자선축구 경기에서 임영웅과 함께 출연했습니다. 궤도님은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임영웅과의 소중한 순간을 공유하며 축구 경기에 대한 감정을 솔직하게 전했습니다. 그는 이 경험이 얼마나 특별했는지를 강조하며 팬들과의 소통을 잊지 않았습니다. 궤도님은 경기 후 생애 첫 월드컵 경기장이라는 특별한 장소에서의 경험을 회상하며 임영웅과의 만남이 얼마나 큰 의미가 있었는지를 전했습니다. 그는 함께 뛰기는커녕 절대 만날 수 없는 분들이라며 임영웅을 언급하고 이번 자선 행사의 따뜻한 분위기를 전했습니다. 이러한 소중한 순간은 팬들에게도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임영웅의 팬들과의 소통. 임영웅의 하프타임 쇼와 특별 상영회는 단순한 이벤트가 아닌 팬들과의 깊은 소통의 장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임영웅은 항상 팬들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며 그들과의 유대감을 강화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의 공연은 단순한 음악을 넘어 사람들의 마음을 연결하는 특별한 매개체로 작용합니다. 이번 자선축구 대회와 특별 상영회는 단순한 엔터테인먼트 이벤트를 넘어 사회적 책임을 다하고자 하는 임영웅의 의지가 담긴 의미 있는 행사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건들은 팬들과의 특별한 연결고리를 만들어내며 한국 엔터테인먼트 산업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임영웅은 이제 단순한 아티스트가 아니라 팬들과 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인물로 자리 잡았습니다. 한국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역사적인 이정표. 임영웅의 하프타임 쇼와 특별 상영회는 한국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역사적인 이정표로 기록될 것입니다. 그의 음악은 단순한 오락을 넘어 사람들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임영웅은 팬들과의 깊은 소통을 통해 한국 음악 산업의 새로운 전환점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팬들은 임영웅의 공연을 통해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고 그의 음악을 통해 삶의 희망을 찾고 있습니다. 임영웅은 이러한 팬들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항상 최선을 다하고 있으며 앞으로도 더 많은 감동적인 순간들을 만들어갈 것입니다. 미래를 향한 도전.
임영웅은 이번 공연과 특별 상영회를 통해 얻은 성과를 바탕으로 앞으로도 더 많은 도전에 나설 것입니다. 그는 자신의 음악을 통해 사회적 이슈에 대한 인식을 높이고 다양한 자선활동을 통해 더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의 손길을 전하고자 합니다. 임영웅은 자신이 가진 영향력을 적극 활용하여 더 나은 세상을 만들기 위한 다양한 프로젝트에 참여할 계획입니다. 그의 음악과 공연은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희망과 감동을 주며 한국 엔터테인먼트 산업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팬들은 임영웅과의 연결을 통해 자신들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그의 음악을 통해 함께 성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결론, 모두가 함께 만드는 역사. 임영웅의 하프타임 쇼와 특별 상영회는 단순한 이벤트가 아니라 모두가 함께 만드는 역사적인 순간으로 기억될 것입니다. 임영웅은 팬들과의 소통을 통해 한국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새로운 이정표를 세우고 있으며 그의 음악은 많은 이들에게 희망을 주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이 임영웅과 함께하는 순간들을 즐기고 그의 음악이 주는 감동을 느끼며 행복한 하루를 보내시길 바랍니다. 이 특별한 경험을 통해 우리 모두가 하나가 되어 더 나은 세상을 만들어 나가기를 희망합니다. 감사합니다.